안녕하세요, 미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카드는 이씨어리얼 비전 타로 카드예요. 어, 이거는 뭐 많이 쓰시는 카드이고 좀 많이 볼 수 있는 카드예요. 뭐 새로 나온, 갓 나온 카드 아니고요. 어, 근데 이제 보여드리려고 보시면 이게 하드박스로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보시면 금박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 카드에도 좀 들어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금박이 있고, 자, 봅시다. 이거는 아무래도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카드를 사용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사놓고. 그래서 이제 카드도 지금 순서대로 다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한 번도 섞질 않아서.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책 같은 거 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뭐 여사제가 아닐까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보죠 뭐. 어. 자, 카드는 자, 설명서가 있을 텐데. 설명서. 아, 제가 아까 아침에 꺼내놔가지고. 어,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아, 이 카드의 특징은 메이저 카드가 그 보너스 메이저 카드가 두 개가 더 있어요. 음, 그 뜻은 잘 모르겠지만, 어, The Well이라고 하는 카드하고 The Artist라고 하는, 어, 카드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한번 해석을 한번 봐야지 될 것 같긴 해요. 어. 자, 그럼 카드를 봅시다. 우선은 카드 크기부터 보시면 이게 하드 케이스에 들어있는 카드잖아요. 보통 하드 케이스에 들어있는 카드들은 일반 우리 유니버셜 웨이트 타로 카드보다 좀 크죠. 근데 얘도, 어, 보통 그 타로 카드보다는 오라클 카드들이 보통 하드박스에 많이 들어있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카드 크기 보시면, 어, 이 정도 조금 살짝 살짝 양옆으로 가로든 세로든 조금 더 큰 형태를 보이고요. 카드 질은, 어, 생각보다 그렇게 그냥, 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카드 자체는 되게 압축은 잘 되어 있어요. 이게 압축이 가, 간혹 보면 어떤 카드들은 이게 그냥 두꺼운 애들이 있거든요. 압축이 덜 된 느낌이 들어서 그런 애들은 보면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 좀 심한 아이들은, 음, 어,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코팅이 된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그냥 그 종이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약간 사실 코팅이 조금 된 카드를 좋아하거든요. 그죠? 근데 이게 코팅은 좀 안 된 느낌이 드는, 그래서 이 금박이 들어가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려다가 이런 종이 질이 색깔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음, 이게 좀 하얀색의 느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는 조금, 어, 조금 아쉬운 느낌은 살짝 들, 들어요. 어, 그 뒷면이 이렇게 생겼고, 어. 색깔은 그래도 예쁘죠, 뒷면이. 자, 그럼 이제 봅시다. <laughs> 볼게요. 자, 우선, 어, 메이저 카드를 보시면, 어, 되게 자유로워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자유롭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 로마 숫자 같은 게 카드마다 위치가 달라요. 어, 그리고 색, 색깔도 달라요. 어, 그리고 어떤 이 테두리 같은 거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그림마다 어떤 이런 틀 같은 게 있는데 이 틀이 다 달라요. 음, 이런 게. 그래서 좀, 어, 틀이 있으면서도 틀이 다 다르니까 좀 다채로운 느낌? 음, 같은 건 좀 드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색깔은, 어, 요 뒤에 있는 뒷면에 요런 색깔의 느낌이 나요. 좀 약간 톤이 다운이 되면서도 약간 파스텔 같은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원색의 느낌은 좀 아니고 좀 그 색연필, 왜 이렇게 색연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물 같은 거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하시는 거 하는 그림 있잖아요. 어, 약간 그런 느낌? 음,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색연필로 이렇게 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이제 메이저 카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이저 카드는 자, 보시면 좀 되게 현대적이죠? 어, 보시면 여기 우산 같은 거, 양산 같은 거, 이렇게 해가 떠 있어서 그런가 봐요. 양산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있고, 가방도 보찜이 아니라 이렇게 진짜 가방, 응, 옆으로 이렇게 메고 있고. 자, 이제 마법사 카드는, 어, 자, 요게, 이거 느낌 살린 것 같아요. 그 뭐지? 무한대 표시 있잖아요, 우리. 어, 그 마법사 카드에 그 느낌도 좀 살린 것 같고, 여기도 보시면 그 마법사 허리띠에 어, 그 모습 그대로 또 좀 약간 살린 거고, 그리고 사원소, 어, 탁자는 없지만 <laughs> 요렇게, 음, 요렇게, 어, 하나씩 배치를 하긴 했어요. 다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역시나 얘는 여사제 카드이고요. 뭔가 되게 꼿꼿한 느낌 들잖아요. 이렇게 딱 당당한 느낌 들고, 어, 좀 그 우리가 보고 있는 원래 알고 있는 여사제보다 좀 더 좀 당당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 자, 그리고 자, 여황제 좀 화려한 걸 좀 많이 넣어줬죠. 꽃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황제 카드. 황제 카드가 서 있네요. 어, 수염이 완전 멋있어요. 음, 수염이 완전 멋있는. 그리고 교황 카드. 그 지금 어린아이가 원래 있죠, 여기. 근데 여기는 없고, 그래도 어떤 손가락의 모양이나 요거 삼중 십자가 같은 것들은 표현을 그대로 했고요.
그리고 자, Lover. 연인 카드는 원래 등장인물 셋이잖아요. 어, 근데 여기는 지금 남녀만 이렇게 손 잡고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전차 카드. 뭔가 신화 속 인물 같지 않나요? 그 왜 별자리에 나오는 그 진짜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음. 자, 힘 카드. 사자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요. 음. 되게 굉장히 온순해 보이는. 음. 은둔자 카드. 은둔자 카드 여기 해골 같은 것도 있어요. 음. 자, 운명의 수레바퀴. 보시면 운명 수레바퀴를 들고 있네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약간 여기 얼굴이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얼굴이 없고, 그러니까 운명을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좀 운명을 개척한다는 느낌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이 인물에 의해서 좀 약간 나의 운명이 정해져 있는 듯한 느낌? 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얘는. 자, 정의 카드. 얘가 부엉이 같은 게 한 마리 있는데, 이게 특이한 게 어, 부엉이를 약간 찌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칼을, 칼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보시면 다리가 하나예요. 부엉이 다리가. 어, 부엉이 다리가 뒤로 감췄다고 하기, 뒤로 감춘 걸까요? 아, 제가 보기엔 그냥 거의 하나, 하나로 보이고, 부엉이가 눈도 좀 보면 눈동자가 없이 그냥 까맣게 돼 있어서 약간 정의 카드인데 좀 약간 <laughs> 무서운 느낌이 <laughs> 살짝 들고요. 자, 행맨 카드 재밌네요. 음, 행맨 카드가 보시면 어, 이 끈을 자기가 들고 있어요. 어, 짚고 있어요. 이렇게 잡고 있어서 이거 놔버리면 그냥 떨어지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의 의지로 여기 매달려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데스 카드 보시면 여기 해골 모양 이렇게 돼서 있고, 어, 여기 보시면 여자가 한쪽에서 이렇게 얼굴을 손에 이렇게 파묻고 약간 좌절하고 있는 듯한, 어, 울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힘든 느낌이 들고, 자, 이제 Temperance 카드. 뭐 별로 얘기할 거 없지만 이게 금박이 좀 많이 들어갔네요. <laughs> 어, 이게 더 많이 들어갔네요. 어. 데빌. 데빌 카드는 여기 보시면 남녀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한 명, 여자는 좀 누워 있고요. 남자는 이렇게 앉아서 뭔가 고뇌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음, 이런 카드고. 타워 카드인데요. 여기는 떨어진 인물이 한 명이고요. 그, 이걸 둘러싸고 있는 게 뭐죠? 그러니까 그 여기 뭔가, 아, 이 옷인가요? 그냥? 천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막 머리카락 같은 거 같은 느낌도 들고요. 천이겠죠? 응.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건 가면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면을 쓰고, 쓰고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요거 되게 표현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응. 뭔가 리딩할 때 뭔가 색다르게 조금 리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느낌도 들고. 자, 스타 카드예요. 스타 카드이고. 아, 문카드. 아, 문카드는 가재가 이렇게 우리가 보통 가재가 이렇게 있는데 가재가 없고요. 그냥 여자 한 명이 이렇게 있고 뭔가 이렇게 다리, 다리 여기에 있고요. 응. 그리고 뭔가 별, 이거 별이겠죠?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별이 있고 뭔가 그 생각을 하는 듯한, 응. 이게 약간 다, 원래 문카드가 좀 약간 우울한 느낌이 드는 카드잖아요. 응. 그런 느낌 쪽으로 살린 것 같아요. 카드를. 어, 이미지는 전혀 다르지만 선 카드는 어, 어린아이 대신에 여자가 선을 이렇게 잡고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드는 카드이고, 그래도 여기 해바라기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다음 심판 카드. 음, 심판 카드 재밌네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관에서 이렇게 사람이 일어나잖아요. 보면 이렇게 혼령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어, 혼이 이렇게 올려, 올라간 느낌이 들고, 여기 보시면 여기 더 재밌는, 여기 보시면 사람 시체 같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누워있는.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영혼이 이렇게 빠져나가서 하늘을 향해서, 어, 손을 뻗고 있는 듯한, 음, 이런 모습이 좀 색다르네요. 자, 월드 카드. 어, 동그란 월드는 아니지만 보시면 그래도 이렇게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어, 여기에 또 사원소를 나타내는 것들 상징성은 그대로 이렇게 따와서 나, 들어가 있고, 자, 이게 바로 보너스 메이저 카드예요. 음, 하나는 더 왜 우물 카드거든요. 여기 주-, 보시면은 우물이 이렇게 있어요. 우물 카드가 있고, 어, 여기 보시면 뭔가 손에 뭘 하나를 들고 있는데, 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들고 있고, 어, 음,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냥 저는 그냥 그림 그대로 해석하고 싶긴 한데 뭔가 이런 카드의 해석법이 또 따로 있지 않을까. 나중에 한번 그 해설서는 좀 한번 요 카, 다른 건 몰라도 요 카드는 한번 좀 제가 봐야 될 것 같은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아티스트 카드인데 뭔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어, 그림을 그린다거나 뭐 글을 쓴다거나 뭔가 제가 보기엔 약간 그림, 그림 그리는 것 같긴 한데, 이 발에 보시면 날개가 달렸어요. 어, 발에 날개가 달렸어요. 어, 재밌는 카드네요. 음. 자, 이제 마이너로 넘어갈게요. 아, 제가 벌써 십 분을 찍었, 찍었어요. <laughs> 자, King of Cup부터 제가 좀 그냥 넘어갈 부분들은 빨리빨리 넘어갈까 봐요. 너무 길어지면 재미가 없죠. King of Cup, Queen of Cup. 되게 석, 진짜 색이 정말 지나치게 은은해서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약간 바랜 느낌? 음, 왜, 왜 그 그림이나 뭐든 이렇게 오래 햇빛 받으면 이렇게 바래잖아요. 그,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색깔이 너무 흐리다 보니까. 어, 그래서 조금 안 보일까 봐. 어. 자, 컵.
이거는 나이트 기사인데 말을 타고 있지 않아요. 근데 이제 옷은 갑옷은 입고 있으니까. 여기는 페이지. 어. 페이지라고 하는데 여자 같아요. 어, 여자 같은 느낌. 자, 에이스부터 나갑니다. 이제 Ace of Cup. 뭐 이건 똑같네요. 그쵸? 별 다를 게 없고. Three of Cup. 오히려 마이너가 되게 웨이트랑 비슷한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어, 요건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어떤 그 Five of Cup이 원래 뒤돌아서 있는데 어차피 뭐 이거나 그거나 좀 약간 상심한 듯한 느낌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Six of Cup, Seven of Cup. 어, 여기도 뭔가 가면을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에 보시면 해골을 들고 있고 어, 이게 뭔가 그 이거 무슨 동물일까요? 어, 뭔가 이렇게 <laughs> 공룡 같기도 하고 어, 그런 동물이 보이고 여기 보시면 뱀이 여기도 뱀머리, 여기도 뱀머리, 어, 이렇게 뱀 이렇게 느낌이 나네. Eight of Cup. 음, 컵이 굉장히 나란히 <laughs> 이렇게 놓여있고 딴 데 먼 산 보고 있는 듯한 느낌. Nine of Cup. 이게 뭔가 차고 있어요. 자, 아홉 개. Ten of Cup. 어, 이거 정말 뭔가 가족의 느낌이 되게 물씬 나네요. 음, 물론 Ten of Cup이 그, 그, 유니, 웨이트도 그렇긴 하지만 이건 정말 그 셋이 아기와 아빠와 엄마가 이렇게 다정하게 저기에는 무지개가 떠 있고 뭔가 <laughs> 자, 이제 pentacle로 넘어갑니다. King Pentacle, Queen, 자, 나이트, 기사. 여기는 말이 여기 그 어깨 무늬로 들어가 있네요. 음. 그리고 페이지. 음. 페이지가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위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원래 떠, 떠받들어 보지 않나요? 펜타클은. 근데 펜타클 이렇게 아래다 놓고 보네요. 자, 에이스. 손으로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쫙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나가서 어, 예술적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Two Pentacle. 여기 무한대 표시 이렇게 넣고요. Three of Pentacle, Four 여자네요. 여기는 여자가 발에 이렇게 밟고 있고, Five, 음, Six, 음, 되게 비슷해요. 음. 그렇다고 똑같지도 않지만 eight, Nine. 어, 굉장히 뭐 풍요로운 느낌이 많이 나네요. 포도가 그냥. Ten. 응. Ten. 자, 이제 소드 킹. 어, 칼을 아래로 향하게 들고 있고, 어, 뭔가 어, 얼굴에 좀 약간 보시면 살짝 인상을 쓰고 있거든요. 이게 카드 자체가 흐려가지고. 그 다음에 퀸, 나이트, 좀 말을, 말이 보이네요. 여기는 페이지. 자, 에이스, 투, 쓰리, 뭐 이런 거 뭐 똑같네요. 포, 음, 포는 조금 느낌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음, 그냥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보는 듯한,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을 위에서 보는 듯한 느낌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이브, 식스, 식스의 인물이 하나네요. 그쵸? 혼자서 가고 있어요. 세븐, 에잇, 나인. 어, 나인도 조금 재밌는 게, 어, 보시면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그 해골이나 어떤 그 뭔가 약간 악몽을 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악몽 꾸고 난 다음에 어떤 모습 같은. 음. 뒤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인물들이 뒤에 이렇게 배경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가락질을 하고 있기도 하고 해골의 모습이기도 하고 뭔가 무서운 듯한 느낌이 드는. 음. 텐. 텐. 어우, 완즈킹이 너무, 너무 후덕해서 내가 <laughs> 너무, 너무 후덕하지 않나요? 어, 약간 이렇게 얼굴이 막 뽀동뽀동, 얼굴이 뽀동뽀동. <laughs> 자, 퀸이고요. 고양이 그대로 있어요. 그쵸? 고양이 해바라기 이거 그 유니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상징성이나 어떤 그런 이미지 같은 것들은 그래도 많이 좀 가져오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보시면 우로보로스가 있거든요. 이렇게. 음. 자, 나잇 기사. 이게 불원소라 그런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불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페이지. 자, 에이스 꽃이 폈네요. 투. 어, 얘는 실외에 있네요. 투가. 응. 바깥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듯한. 응. 쓰리.
four, 음, five, six. 등장인물들이 뒤에 보이긴 해요. 음, 뒤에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그려져 있어요. seven, eight, 똑같죠? 이건. 음, nine, 다음 ten 이렇게 되네요. 어, 요거는 우선은 재밌는 거는 그 메이저가 두 장이 더 있다는 구성에 우선은 재미가 있고요. 어, 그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거만 있으면 좀 그건 좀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셔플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음, 셔플은 되게 잘 되네요. 제가 이 상을 조금 펴놔가지고 저기 저쪽에 뭔가 물건을 쌓아놔가지고 한번, 아, 왜 이래? 아, 스프레드가 좀, 스프레드가 이게 제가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아, 뭔가 이거 스프레드는 조금 좀 안 되는데요. 스프레드가 이렇게 부드럽게 살짝 휘긴 했는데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아, 약간 뭉태기 조금 길을 조금 들여야 될 것 같긴 해요. 좀 길을 들이면 좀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우선은 이 카드의 좋은 점, 음, 이 카드의 좋은 점은 우선은 뭐 구성이 우선 메이저가 두 개가 더 들어있다는 게 조금 독특한 좋은 점으로부터 개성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약간 바랜 듯한 느낌이 드는 약간 이런 이렇게 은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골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그리고 또 이게 이미지가요. 나는 유니랑 아, 웨이트랑 너무 똑같은 거는 별로고, 어, 어차피 똑같으면 나 유니 쓰지 뭐하러 딴 거 써. 어, 이러, 이러, 이렇거나 아니면 그래도 난 너무 다른 건, 이미지가 다른 거는 음, 못 쓰겠던데 하시는 분이나 그 요, 요 중간 정도 단계. 어, 그러니까 이미지가 아주 다르지 않으면서도, 음, 그러면서도 또 얘만의 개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렇게 조금 그런 카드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laughs> 하도 이제 타로는 상담 받으시는 분이 또 상담 받고 이러시는 경우 있고, 여기서 상담 받고 또 저기서 상담 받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카드를 너무 잘하세요. <laughs> 카드, 아, 이 카드는 이렇게 읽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이 카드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하, 먼저, 먼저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이 카드는 조금, 음, 그런 거에 있어서는 어, 똑같지 않은 카드들이 조금 어느 정도 적당히 섞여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저로서는 좀 종이 질이 어, 살짝 제가 좋아하는 재질이 아니라서 <laughs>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자, 지금 보여드린 카드는 이씨어리얼 비전 타로 카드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